다른 나라는 또 어떻게 어떤 형태로 계약을 맺은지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비교도 좀 불가능한 상황인데 어쨌든지 국민 입장에서는 어떤 구체적인 날짜와 물량에 대한 그런 스케줄이 있는 게 아니라 이메일로 계약을 좀 뭉뚱그려서 맺은 게 아닌가, 그러니까 뭔가 좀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 아닌가 하는 것 때문에 좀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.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이 모더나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.
예.
다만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보기에는 이렇게 수급이 안 되면 그 원래의 그 스케줄이 있던 화이자 같은 경우는 3주, 모더나 4주가 지금 벌써 6주로 이렇게 미뤄진 상황에서 그것도 전혀 의학적이지 않습니다.
예. 음.
근데 또 미뤄지면 어떡하나 라는 그런 불안감을 갖고 있고요.
예.
지금 자료가 지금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델타인 경우에는 2차 접종을 완료하지 않으면 그때까지 델타 위험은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. 감염을 내가 받을 확률, 또 내가 남한테 감염을 시킬 확률.
예. 음.
그렇기 때문에 정부로서는 어쩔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한테 예측 가능한 접종 스케줄을 알려주는 것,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봅니다.